생각보다 이게 생각보다 꽉 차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명절이라서 조금 빌 줄 알았는데 참 감사하네요. 그래서 우리 오늘 렘넌트들 서로 축복하면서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 사람 보시면서 당신은 가문 살릴 선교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여기 예배드리고 있는데 오늘 말씀 들을 때 딱 나의 정체성이 좋다. 나는 가정과 가문을 살릴 선교사다. 이 말씀 붙잡는 우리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전도사님 참 많은 기도를 하면서 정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안 되어도 괜찮아요. 물론 되면 감사하지만 안 되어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우리 간혹 시험을 치다가 알쏭달쏭한 답들이 있잖아요. 중간고사나 뭐 기말고사나 수행평가를 보면 알쏭달쏭한 답이 있는데 <laughs> 실제로 이제 답을 몰라서 이제 수능을 칠 때 답을 이렇게 선택을 할 때 헷갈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답이 정해져 있으면 답을 찾아서 쓰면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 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시험 칠 때 같은 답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1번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분명히 맞는 것 같은데 계속 이 답이 나오면 뭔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2017년도 수능에 조쌤 이제 세라 보는데 세라가 온 표정을 보니까 준비를 못한 것 같아요. 못 봐서 아쉽지만 2017년도 수능이 있었는데 이제 언어 영역 국어 시험이 있었어요. 근데 2017년 수능 때 국어에서 1번부터 첫 번째 문제 1번부터 7번까지가 4번이었었어요. 1번부터 7번까지 답이 계속 4번인데 모든 학생들이 혹시 17년도 수능자 있나요 여기? 없으시죠? 17년도 수능을 쳤는데 4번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덕균 선생님 17년도신가요? 아, 그러세요? 근데 이제 치는데 분명히 답은 맞는데 여러분 4번이 계속 나온다 생각해보세요. 일곱 번째. 뭔가 아닌 것 같은 이상한 기분 들잖아요. 그 모든 수능생들이 이게 맞나? 라는 마음이 들었던 그런 수능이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제 답을 몰라서 찍을 때에 수능의 정답 비율을 이렇게 딱 조사를 하니까 4번이 제일 높다고 합니다. 비율이 1번부터 5번 중에 4번으로 찍으십시오. 4번이 제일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답이 내가 풀 때 뭔가 알쏭달쏭하기도 하고 헷갈리기도 하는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알쏭달쏭하더라도 답이 있으면 답을 찾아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문제가 있는데 답이 없다. 사실 그것만큼 힘든 일은 없죠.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해결책이 없다. 그것보다 더 슬픈 일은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인생을 봤을 때 세상이 알쏭달쏭도 아니에요. 답이 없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이런 수준이 아니라 답이 없다는 거예요. 영어로 no answer라고 하죠. No 답이라고 하는데 사람이 답이 없으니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정답이 없는 겁니다. 이 세상 속에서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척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은 답이 없는데 답이 있는 척, 돈이 있으면 행복할 것 같고 좋은 대학을 가면 뭔가 내 만족이 채워질 것 같고 내가 그토록 원했던 이상형을 만나서 연애를 성공하고 결혼을 한다. 그게 행복의 기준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너무나 잘생기고 예쁘고 성격도 나랑 너무 잘 맞고 알콩달콩하는 그런 연애가 결혼이 되었는데 왜 가면 갈수록 이혼율이 높아지냐 이건 거예요. 아무도 결혼할 때 우리가 한 3년에서 5년 정도만 살다가 그러다 10년 정도 뒤에는 우리 각자 갈 길을 가자 이렇게 하면서 결혼한 사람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다들 행복하고 싶어서 열심히 살고 좋은 사람을 찾고 하는데 답이 없는 겁니다. 인생을 보는데 완전 포장한 상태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마저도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무언가 아는 척, 되는 척, 있는 척. 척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왜 척하지 말라고 하셨냐? 여러분, 상처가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혹시 알보칠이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아세요? 빨간 약 아세요? 내가 상처가 나면 약을 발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상처가 났는데 이 상처를 그냥 덮는 거예요. 약을 바르지 않고 휴지로 덮고 붕대로 그냥 덮어놓고 이러면 상처가 낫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순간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나 가만히 놔둘수록 더 곪고 진물이 나고 고름이 생기고 썩어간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안 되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여러분 척하지 마시고 아는 척, 되는 척, 있는 척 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저는 한 주간 동안 어떤 말씀 못 잡았냐면 안 되어도 괜찮다. 내가 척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있는 모습 그대로 가면 되는 것이다. 여기 척하라라는 말씀 속에서 전사님이 척하다가 무엇일까? 내가 거짓말을 하는 건가? 나를 포장하는 건가? 나를 덮는 건가? 아, 아니다. 안 되어도 괜찮으니까 말씀을 내가 듣는 자리에 있는 것이다. 내 영은 들을 거니까. 내가 안 되어도 지교회에 앉아 있는 거예요. 말씀 들을 때 지금 여러분 앉아 있지만 사실은 말씀이 한 귀로 들어갔다가 한 귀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괜찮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앉아 있으면 되는 것이다. 저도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살리고 또 세우고 보내는 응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안 되어도 괜찮아요. 못 본 척, 모르는 척, 못 들은 척 하세요. 문제를 만나도 아, 이 문제 내 거 아니다. 못 들은 척.
어떤 사건과 상황이 내게 왔다? 못 본 척. 왜? 나에게 답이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척하면, 이 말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척하면 척척 되어진다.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 척척이라는 말이 너무 좋은 말이더라고요. 이 척이라는 게 이제 순수 우리말인데, 여러분 척하면 척한다. 무언가 통한다는 말이잖아요. 하나님과 여러분들이 통하면 되는 겁니다. 그 비밀이 뭐냐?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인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교회에 있든지 집에 혼자 있든지 또 명절에는 여러분들 친척 집이나 다른 곳에 방문하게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과 가문이 사는 겁니다. 여러분 자부심 있으면 돼요. 우리 처음 시작할 때 서로 축복했죠. 당신이 선교사라고. 나 한 사람이면 내가 이 가문에 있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 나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복을 받고, 나 한 사람 때문에 가문이 복을 받고, 나 한 사람 때문에 학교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이 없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답을 가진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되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괜찮다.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괜찮다고 영어로 뭐예요? It's okay 라고도 하지만 no matter 이라기도 해요. 뭐 상관없어, 괜찮아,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오늘 우리 청소년 수련회 때도 유광석 목사님께서 얘기하셨어요. 속지 마라. 여러분들 속을 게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어디에 속지 마냐? 여러분들 내 모습에 속지 마세요. 신앙에 가장 방해되는 것이 무엇이냐? 늘 나한테 질문한다는 겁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내 모습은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내 모습 가지고는 안 돼. 내가 하는 공부 가지고는 될 수 없어. 이 고백이 뭐냐? 유광석 목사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가장 사단의 심부름하기 좋은 상태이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내 모습에 속으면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 모습 보면 안 되는 모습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되는 모습밖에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오늘 말씀 배경을 읽었는데 시편 23편이 다윗이 너무나 행복하고 은혜롭고 깊은 묵상을 하는 가운데 쓰는 시였겠지만 그 상황의 배경을 보면 본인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자신의 아버지였던 다윗을 죽이러 쫓아오는, 군대를 끌고 쫓아오는 그런 배경 속에 쓴 시입니다. 오늘 1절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당장에 죽는 위기인데도 그냥 죽는 위기가 아니라 자신이 낳은 아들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상황인 겁니다. 그 속에서 다윗이 이것을 본 게 아니에요. 나의 안 되는 상황과 내 불가능을 보고 내 모습을 본 게 아니라 무엇을 붙잡았냐? 아, 나는 너무 안 되고 연약하구나. 안 될 수밖에 없는 불가능한 상황인데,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다윗의 입술에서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들, 내 모습과 내 경험에 속지 마세요. 경험이 너무 무섭습니다. 내가 살아온 그 방법이 사실은 창세기 3장의 수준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를 선택을 하고 학원을 선택하고 나중에 대학을 가고 직장을 갈 거 아니에요? 가만 보면 대부분 기성세대 사람들이 이것을 가지고 선택을 합니다. 복음과 전도와 선교에 유익한 선택은 전혀 없어요. 뭔가 말은 맞는데 뭔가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말은 맞지만 사실은 최종적인 선택에 보면 다들 이거 가지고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무언가 되게 나의 삶 속에서 내 수준에 맞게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 사실은 이 모습 때문에 우리가 속기 쉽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속지 마시길 바라요. 시간이 너무 빠른 게 이제 한 달만 지나면 방학이 끝납니다. 개학을 하고 학교를 가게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가면 너무 속을 일이 많다는 거야. 내 주변의 친구들과 선생님의 모습이나 내 주변 환경 속거든요. 왜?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다들 열심히 공부하는데 내가 지금 교회 갈 때가 아닌데 공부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 내 미래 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내가 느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너무나 속기 쉬운 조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세상 유익이나 세상 기준으로 살지 마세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이 땅 사는 동안에 무엇을 위해 살아가냐 이건 거야. 여러분 세상 나라에 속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 속에서 응답을 받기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 되길 소원합니다. 그러면 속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되냐? 간단해요. 누리면 되는 거예요. 나에게 수백억이 있는데 내가 컵라면을 먹는다. 뭐 나쁘진 않아요. 그러나 굳이 먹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내가 대통령의 아들인데 굳이 내가 숨어 다닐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내 신분을 그냥 누리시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내 신분을 누리냐? 내게 주신 우리 철야 예배 때도 나왔죠. 참된 복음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복음이 뭐냐? 내 인생의 결론. 복음이 뭐냐? 내 인생의 정확한 해답. 복음이 뭐냐? 내 인생의 정확한 정답. 여러분, 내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주인 되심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문제 만나서 체험하기 전에 지금 감사하세요, 여러분들. 전도사님이 예전 한 2년 전이죠. 6개월 동안 병원에 누워봐서 안단 말이에요. 살짝만 움직이는데 얼마나 아프던지요. 지금 숨쉬고 걸어다니고 늘 감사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코로나 걸려봐서 알잖아요. 일상이 얼마나 소중했던지. 여러분, 아파서 경험하지 말고 지금 감사하세요. 내게 주신 복음에 답을 얻는 겁니다. 잘 안 되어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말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강단 말씀에 붙들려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 속에서 많은 것 말고 하나만 깨달아지면 돼요. 말씀을 들었을 때 단어 하나 빠지지 않고 모든 걸 기억하고 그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복음이 아니었는지를 깨달으면 돼요. 들을 때, 아, 난 참 복음이 아니었구나. 말씀과 내 생각이 충돌되는 것도 한번 경험해 봐야 돼요. 아, 말씀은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가고 싶지? 지금 여러분 때 한번 스스로 한번 체험해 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때 하지 않으면 사실은 너무 늦거든요. 충돌하기도 하고 갈등되기도 하고 그때야 이제 말씀을 믿고 따를 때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복음이 아니었구나. 아, 이래서 나에게 복음만이 필요하구나. 아, 내가 얼마나 나약한 존재였는지, 내가 얼마나 세상으로 가득했었는지 말씀 들으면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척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 들을 때 내 모습을 인정을 하고 첫 번째 단계가 인정이에요. 하나님, 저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의 삶이 보면 세상으로 사실 많이 가득 차 있거든요. 왜냐? 세상 속에 살고 있으니까. 그 자석을 보면 여러분들 N극과 S극이 있죠. 자석을 보면 여러분 과학 시간에 많이 실험을 해봤을 거예요. 같은 극끼리는 어떻게 하죠? 밀어내는 척력이 있어요. 다른 극끼리는 붙게 되는 인력이 있단 말이에요. 아무리 같은 극을 이렇게 자석을 가지고 실험을 할 때 똑같은 자석을 기준으로 N극과 N극을 놔두면 절대로 붙지 않아요. 순간적으로는 붙는 것처럼 보이지만 손을 떼면 서로가 밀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척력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같은 극끼리 붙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어떻게 하면 같은 극을 붙일 수 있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그 극끼리 부숴가지고 자석을 부숴서 붙여놓으면 자석이 서로 붙게 됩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뭐냐? 이 모든 전제 조건이 자석이 서로 같은 힘을 가지고 있을 때 밀어낸다는 조건을 갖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붙을 수 있냐? 같은 N극이어도 한 개의 자석이 어마어마하게 큰 힘을 갖고 있으면 같은 N극이라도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사실 우리 삶에 보면 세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마치 N극과 S극을 붙였을 때 착 달라붙듯이 세상 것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만화다, 게임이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세상 거는 너무 재밌고 즐겁단 말이야. 내 머릿속에 가득 차고 하면 막 짜릿해요. 너무, 너무 막 새롭기도 하고. 그런데 막상 말씀을 듣고 예배 속에 있으면 뭔가 좀 나랑 안 맞는 것 같고, 뭔가 나가 찔리는 것 같고, 나를 밀어내는 것 같고. 그런데 아까 그 자석처럼 나를 부수는 방법이 있고 더 크신 하나님께 그냥 붙기만 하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만나서 내가 산산조각 나듯이 그렇게 하나님께 따라가지 마시고 그냥 온전하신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 붙어 있냐? 어떻게 하면 돼요? 늘 말씀 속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지난주 강단 말씀이 뭐였지? 내가 중요한 선택을 한다든지, 내가 공부를 한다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일을 한다든지 모든 삶 가운데서 뭐 하면 되냐? 그냥 붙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완전하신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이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완전하신 그리스도께 붙어 있기만 하세요. 또 특별히 연휴잖아요. 월요일도 그렇고 화요일도 그렇고 이렇게 쉬기도 하고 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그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내가 이 응답 가지고 누리는 가운데 나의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깊은 묵상의 시간이 되면 돼요. 여러분들 5분만 한번 도전해 보세요. 5분의 시간이 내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내가 굳이 이 응답을 놓칠 필요가 없잖아요. 잘 안 되어도 괜찮으니까 하루 한 번만 도전해 보는 겁니다. 내가 아침에 눈 떴을 때, 내가 자기 전에. 그래서 여러분들 내 삶 속에서 복음을 진짜 누리는 가운데 기다리면서 내 삶에 도전할 것을 찾아보세요. 머물러 있지 말고 내가 한층 날마다 영적으로 성장하는 겁니다. 오늘 1부 예배도 나왔죠. 영적 성숙. 여러분들이 어디에 도전하냐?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찾는 데 도전해보세요. 이 문제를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텐데. 전세 어제 이제 집에 들어오니까 새벽 한 3시 40분 되더라고요. 한 11시쯤에 연락이 와서 하나 렘넌트가 이제 막 너무 힘들어해서 만나서 얘기도 들어주고 말씀 답주고 하다 보니까 이러저렇게 하다 보니까 새벽이 됐단 말이에요. 저는 이렇게 들으면서 그 렘넌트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내 기준으로 보는 문제란 말이에요. 사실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문제가 아닌 문제예요. 그러면 왜 그 문제를 주셨냐 이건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전지전능하신데. 그러면 각 사람과 우리의 상황에 허락하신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계획이 무엇일까? 그리고 음성을 찾는 거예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찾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고난 속에서 경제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내 삶의 관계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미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 고난 속에서 뭘 찾았냐? 나만 할 수 있는 것을 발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속에서 진짜 나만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게 있을 텐데. 여러분, 이 답이 발견되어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삶 속에 안 되어지는 거 있잖아요. 다른 말로 절대 불가능이라고 하죠. 안 되는 이 속에서 여러분들 절대 가능을 찾아보세요. 저기 청소술에 들었죠? 조선님 옛날에 거창에 있는 학교를 다녔어요. 경상남도 거창. 근데 거창에 가면 거창고등학교라는 명문고등학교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판사를 많이 배출하는 명문고등학교가 있는데 나중에 검색해보세요. 이 거창고등학교가 기독교 학교란 말이에요. 학교에 십계명이 있어요. 조사님이 이제 우연찮게 어릴 때도 본 기억이 나고 최근에도 검색을 해봤는데 거창고등학교 십계명 중에 기억나는 몇 개가 있어요. 뭐냐? 여러 가지를 이제 나중에 취업을 하고 선택을 해야 될 때 어디를 선택하냐? 가장 연봉을 작게 주는 회사에 취업을 해라. 이런 십계명이 있어요, 실제로. 또 이런 말이 있어요. 가장 월급을 적게 주는 곳에 취업해라. 이런 십계명이 있다니까요. 왜 그러냐? 이거라는 거예요. 아무도 가기 싫어하고 안 되는 곳에 오히려 더 빠른 길이 있다는 겁니다. 내 삶의 문제, 고난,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어쩌보면 가장 큰 축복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말씀 붙잡고 멋있게 도전해보세요. 좋다. 내가 오늘 말씀 붙잡고 이번에 중학교 1학년 입학하는데 학교에 가서 내가 무엇을 도전해볼까? 내가 앞으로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나의 모습은 지금 안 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절대 가능이지 않나. 말씀 붙잡고 내가 진짜 어디에 도전해야 될지 말씀 통해서 찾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응답 속에 도전하는 멋있는 중고등부 되길 소원합니다. 그러면 진짜 말씀으로 괜찮으면 no problem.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진짜 문제가 나의 삶에 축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플랫폼의 인생이 되면 돼요. 플랫폼이 뭐냐? 사람이 모이고 어떤 중요한 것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플랫폼이라고 하죠. 나의 플랫폼이 전도가 되어지는 플랫폼이 되면 돼요. 그러면 전도가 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 모습을 점검해 봐야겠죠. 내 모습을 하나님도 아시지만 내 자신이 잘 알거든요. 내가 나를 봤을 때 나는 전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플랫폼인가? 질문해 보는 거예요. 전도가 되어진다는 기준이 뭐냐? 나에게 답이 있으면 돼요. 나에게 답이 있고 답을 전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를 준비하는 거예요. 전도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플랫폼 속에서 내가 혼자 있는 홀로 있는 시간에 홀로 다락방에 도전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고 학교 현장에서, 학원 현장에서, 또 자기 전에 내가 이게 되어지면 되는 겁니다. 다락방이 뭐냐 했을 때 결국은 복음으로 행복한 그 시간이 다락방인 거예요. 여러분 다락방 응답 속에서 또 현장에 우리 지교회를 사역을 하고 있죠. 내가 한 주간 동안에 강단 말씀 붙잡고 현장 메시지를 붙잡고 내가 있는 지역을 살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이 전도가 되어지는 플랫폼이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파수망, 영어로 뭐 watchtower, watchman 이렇게 하는데 내가 파수망의 응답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이 전도하는 인생과 선교하는 인생이 되기로 작정한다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몰아가기 시작할 겁니다. 하나님이 진짜 아시거든요. 이 Remnant가 정말 전도와 선교하기를 원하는가. 이 Remnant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니까요. 내가 그 마음을 어떻게 붙잡고 있는지가 너무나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제도 우리 진행했는데 비대면 예배, 영어 예배랑 또 중국어 예배가 진행됩니다. 방학 때 바쁠 수도 있지만 마음 닫고 함께 해보세요. 함께 영어로 예배하기도 하고 또 중국어를 배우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마음을 담는 게 사실은 선교의 시작인 겁니다. 237 나라의 문과 관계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다음 주부터 진행합니다. 중고등국이 너무 감사하게도 연락이 와서 행정실에 중고등국에서 등록을 제일 많이 했다고 한 20명이 등록을 했더라고요. 전도사님 22명이 등록했는데 깜짝 놀라서 이것들은 뭘 잘못 먹었나. 그래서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반을 쪼개야 될 정도로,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제 쪼개달라고 요청이 와서 반을 쪼갰단 말이야. 아, 렘넌트들이 흐름 속에 참 응답을 잘 누리고 있구나. 참 멋있다. 여러분들 대학 청년 오빠, 언니, 형, 누나들이 봤을 때에도 야, 멋있다, 부끄럽다, 이 정도 되면 돼요. 밑에 초등학생들이 봤을 때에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이 정도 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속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서 조금 기도 제목을 드리는 게 우리 4월 중순에 선교대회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마음 닫고 작정을 해보세요. 전도사님은 작년에 중고등국에서 작정한 금액의 11조와 한 구좌를 전도사님 개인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전도사님 이번에 기도 제목은 전도사님 개인적으로 두 구좌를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렘넌트들이 응답 받으려면 교회의 흐름의 응답을 내 것으로 붙잡으면 돼요. 지금부터 마음 닫고, 아직 1월이잖아요. 많은 금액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작정하는 겁니다. 그럼 작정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작정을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 그 작정한 그대로 응답이 내게 옵니다. 한번 가만히 지켜봐 보세요. 또 얼마나 작정이 중요하냐? 작정해놓고 안 해버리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작정한 것은 세상 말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응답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마음 닫고 함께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이 이 선교에 대해서 얼마나 응답을 잘 확인하고 있냐면, 우리 중고등국에서도 히즐로 커피를 팔고 있잖아요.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선교 헌금을 가지고 목회자 한 분을 매달 돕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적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작은 금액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헌신이 한번 가만히 두고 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나에게 응답으로 다가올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하나님께 주시는 영적인 힘 가지고 내가 여기에 마음 닫고 있으면 여러분들 인생이 보장받을 수밖에 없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안테나의 응답을 누리는데, 안테나가 없으면 수신도 안 되고 발신도 안 되죠. 후대가 사실은 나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안테나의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회와 그 사이의 안테나가 되기도 하고, 중직자와 목회자 사이에 안테나가 되기도 되고, 여러분들 한 사람이 서면 그 지역에 통신이 다 터질 정도로 나 한 사람이 거기 서 있는데 복음이 다 전달되는 겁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있는 지역과 또 학교와 교회와 237까지 살아나는 응답을 내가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은 내 자신이 얼마나 말씀 속에서 힘을 얻고 복음의 결론 내리고 답을 얻고 있는가에 따라서 이 응답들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들 하나만 붙잡으세요. 뭐? 제목 붙잡으면 돼요. 제목이 뭡니까? 안 되어도 괜찮다. 여러분 안 되어도 괜찮으니까 한 주간에 말씀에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말씀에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응답들과 은혜를 주시는 체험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한번 본인 인생에 내가 가지고 있는 정확한 답을 가지고 답이 없는 세상에 내가 누리고 있는 복음을 전달하는 전도자 인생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 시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